성공! 우와! 어이, 실패. 실패. 다시.
하나 더.
한 번 더.
반칙.
박수. 한 번 더. 한 번 더. 다시 가. 성공! 예! <laughs> 만세! 박수! 예, 잘했어.
맛있어? 음. 콧물. 헉. 윽. 삶은 감자. 네 얼굴이 감자.
감자.
감자. 감자.
감자.
감자.
감자.
돼지. 돼지. 꿀꿀? 꿀꿀? Valet parking. <laughs> 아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
공 어디 갔어? 봐봐, 밑에. 공 있네. 자동차도 있고. <laughs> 망했어. 어이구, 깊이도 넣었네. 공. 아. <laughs> 팔굽혀펴기. 셋, 넷, 다섯.
롱. 잘 잤어? 안녕. 응, 안녕. 응.
오.
엄마를 꼭 줘.
너가 손으로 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얘는 항상 나를 줘. 봐봐. 아빠도 줄까? 이런다. 아빠 괜찮대.
안 돼.
같이 먹어야 되지. 봐봐, 아빠도 먹으래. 아빠 줘봐. 아빠 한 입 줘. 응, 아빠 주네. <gasps> 어이, 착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, 천사.
오, 완전 수박물이네.
얘도 나가는 거 진짜 좋아해. 집에 있는 거랑 달라. 그냥 새로워서 좋겠지?
응, 맘마. 망망. 뛰어. 라라라라라라라 뛰어. 라라라라라.
고, 고.
점프, 점프, 점프.
이거 지가 하는 거야, 지금 손.
뛰어. <laughs> 진짜?
<laughs> 어, 네.
이거 아니야. 물배 터진다고. 다 먹었어, 그 한 컵을? 대단해요. Go! 아! 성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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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<laughs> 성공! 예! Go go! 좋아? 응, 잘했어. 한 번 더. 예! <laughs> 나이스! 와! 괜찮아? 그러다. 응? 잘까? 잘 거야? 왜 이거 안 해, 도리도리? 잘 거야?
잘 마음이 있으니까.
잘 거야? 응. <laughs> 잔다.
잘 마음이 있다니까.
코나자자! 높게 해야지. 까까까까까. 안 돼!
응? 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꼴 돼지꼴. 안 돼! 누르는 건 안 돼. 누르지 마. 올려야지. 꿀꿀꿀꿀꿀꿀. 아, 돼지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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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